검단사거리역 모욕죄 형사고소. 모욕죄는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적인 언사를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정신적 고통을 주는 범죄입니다. 검단사거리역에서 발생한 사건이 모욕죄에 해당될 수 있는 경우 피해자는 이를 근거로 형사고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모욕죄는 구체적인 발언이나 행동이 상대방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판단될 때 성립합니다. 사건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해당 발언이나 행동을 정확히 기록하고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증거로는 목격자의 진술이나 영상, 녹취 등의 자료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사건 발생 후 경찰에 신고를 통해 수사를 요청할 수 있으며 검찰은 이를 바탕으로 형사재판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만약 피고소인이 해당 발언이나 행동에 대해 반성하지 않거나 계속해서 악의적인 언행을 이어간다면 추가적인 법적 조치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. 모욕죄가 성립될 경우 벌금형이나 징역형 등의 처벌이 있을 수 있으며 피해자는 정신적인 피해에 대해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. 대응을 위해서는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사건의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토대로 차근차근 절차를 밟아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.